서울 서초구 일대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해 시민들이 큰 혼란 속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갑자기 서울 한복판이 깜깜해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오늘 밤 서초구 일대가 예고도 없이 암흑천지로 변하면서 시민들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퇴근 후 평범한 일상을 즐기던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정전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갇히고 도로 교통 신호등까지 꺼지면서 골목길과 사거리마다 아수라장입니다. 카페, 식당, 상점들도 전기가 끊겨 영업이 중단되는 피해가 잇따르고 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시민들이 촛불을 들고 인증샷과 함께 불편함을 호소하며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한 시민은 마치 영화 속 모험이라도 하듯이 핸드폰 라이트에 의존해 길을 찾고 있다며 상황을 전했는데요. 한전 측은 복구를 위해 긴급 인력을 투입하고 있다 밝혔지만 아직 정확한 복구 시간이 확인되지 않아 혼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서울 한복판의 블랙아웃, 시민의 불안과 불편이 하루빨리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갑작스러운 정전을 대비해 손전등이나 보조 배터리는 늘 준비해 두는 게 좋겠습니다.